EPS TOPIKQUESTION and EXPLANATION. Okay, look at the question. 저는 눈이 나쁩니다. 그래서 책을 볼 때 1번 구두를 끼어야 합니다. 2번 안경을 끼어야 합니다. 3번 장갑을 끼어야 합니다. 4번 모자를 끼어야 합니다. 오케이, choose the correct answer. 네, 잘했습니다. 정답은 2번 안경입니다. 오케이. 저는 눈이 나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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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눈이 나쁩니다. 저는 I, 눈이 I, 나쁩니다. Is a bad. 저는 눈이 나쁩니다. I have bad eyesight. 저는 눈이 나쁩니다. 저는 눈이 나쁩니다. 저는 눈이 나쁩니다. 그래서 책을 볼 때 안경을 끼어야 합니다. 그래서 책을 볼 때 안경을 끼어야 합니다. 끼어야 합니다. 그래서 so 책을 book 볼 때 when reading 안경을 glasses 끼어야 합니다. Have to wear. 그래서 책을 볼 때 안경을 끼어야 합니다. So I have to wear glasses when reading a book. 그래서 책을 볼 때 안경을 끼어야 합니다. 그래서 책을 볼 때 안경을 끼어야 합니다. 그래서 책을 볼 때 안경을 끼어야 합니다. Okay, let's study word on this question. 구두, 안경, 장갑, 모자, 눈이 나쁘다. 그래서 책. 구두 dress shoes, 안경 glasses, 장갑 gloves, 모자 hat cap, 눈이 나쁘다, have bad eyesight, 그래서 so, 책 book. 구두, 안경, 장갑, 모자, 눈이 나쁘다, 그래서 책. 보다, 봤다, 뭐뭐 할 때, 끼다, 끼었다, 아어야 하다. 보다, see, watch, look at. 봤다, saw, watched, looked at. 뭐뭐 할 때, when. 끼다, wear. 끼었다, wore. 어, 아, 어야 하다, must, have to, should.
보다, 봤다, 뭐뭐 할 때, 끼다, 끼었다, 아어야 하다. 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 자, 화이팅!